욕하는데?
아, 뭔데, 좀 뭔데?
<laughs> 내가 아까 숨지게 만든 사람 같은데?
어, 목이 밑으로 꺾였네?
이것도 다 암살할 수 있거든? 쫓아가서 저 새끼를 왕궁 들어갈 때 여기 숨어가지고 휙 하면 애들이 그 어그로 쏠려서 내 쪽으로 오거든?
어,
그래서 다 F로 다 암살할 수 있거든? 난 그게 내 타입이 아니어서 그냥 조졌네. 음.
강의는 뭔 게 많어?
음. 성공적이었어. 나 이렇게 아주 좋은 아이템을 얻었거든?
강연 억하고 있지 않나?
무세.
어, 간다고?
무섹스. 이걸 얻어버렸어.
오리진인가?
암살, 암살 뭐, 하나.
아, 어, 어쌔신 크리드 말, 말, 말 같다.
그죠? 씨발레.
아, 오디세이거나 오리진일 듯.
그 뭐야 이거?
오, 오리지널네, 보니까.
<laughs>
음. 와,
여기서 이상한 소리 나지 않나?
아파서.
원팬이다. 오, 씨발놈 이거 저거였네?
오, 안 돼!
아, 쉣.
죽겠어, 죽겠어.
아, 너무 약하네.
어, 어. 좆돼버렸네.
씨발놈아. 니가 나한테 안 돼, 이 개새끼야.
오!
음.
슈퍼머?
아유.
그렇지.
야.
아, 어려워.
영준아,
여기서 남동쪽에 있는 모래 언덕에 있다고 했거든? 이 새끼 나한테 이제 뒤졌어. 어, 어, 씨발 없네?
뭐야?
어, 뭐야.
아, 후드
먹혔네?
씨발 새끼 어디까지 도망가나 이거?
그렇지.
안 죽는데?
안 죽나 이 새끼.
오.
이 새끼 어떻게든 죽여야겠지. 개빡치고 이 새끼.
진행 쑥가하네?
강현아.
영주이,
어? 경비병 있어 안 돼.
어?
그거 좀 많이 아파요.
<laughs>
맞으면 큰일 나요.
오케이.
노숙이야, 다?
삼십팔 데미지야.
숨졌거나 치료받거나 그런 느낌이네.
존나 세네.
암살군 중에서 데미지는 좀 독보적이긴 하지.
아까 태판을 못했거든?
네.
그걸 다 쑥가 먹으러 가고 있어. 아까 의상을 사느라 돈이 없어졌거든? 거기 어디였지?
오.
수영도 안 해?
왼쪽에.
이거잖아.
아, 그래, 그거 아닌 것 같은데?
이건가?
패를 잘하네?
아니라?
맞네요.
어디? 응. 화살 두 발밖에 없거든? 좆됐어. 이거 네 발? 이거 왜 차장이 안 되지?
열다섯 발 되는 말이?
어, 어 저기 씨발 저거였어.
뭐.
병신 아저씨. 열다섯 발짜리 아주 기문치 않거든. 이 치킨 잡으면 못 죽여?
아.
안 좋은데?
어,
안 죽어. 화살 한 발 어디 갔나? 좆됐어. 맞다, 나 말 있잖아. 말 탔던 거 어디 갔지? 아까 여기 있지 않았었나?
응.
근데 그거 없... 말 소리는 나거든?
죽었다. 다행이다.
아, 있네.
아, 졌다. <clears throat> 깜노.
오, 존나게 빠르고? 좆됐다,
슬슬 준비해서 가야겠는데.